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정석 진행의 고세희입니다. 60세 이상 고령층이 아파트 매매 시장에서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 부동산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2015년 60세 이상 노인층의 아파트 매매량이 11만 2천 가구로 전체 거래량의 14.1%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5년 전보다 4.0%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특히 60세 이상 노령층은 실질 투자 수익률에 강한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부동산 시장이 상대적으로 높은 투자 수익률을 형성한다면 고령층의 매수 성향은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수요일 오후 부동산 투자의 정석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부동산 투자 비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이죠. 부동산 투자의 정석. 오늘도 저희와 함께해줄 전문가 한 분 모셨습니다. 이승훈 부동산 경제연구소의 조화룡 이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승훈 부동산 경제연구소의 조화룡 이사입니다. 이게 요즘은 겨울인데요. 이 겨울에도 따뜻한 좀 주가 있고 또 추운 주가 있고 이렇게 겨울에도 따뜻한 봄처럼 이런 날들이 있는데 우리 부동산 시장도 요즘 많이 얼었다고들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게 투자 성향이라든가 분석 그리고 지역이라든가 이런 것들 잘하게 된다면 우리 겨울 중에서도 따뜻한 봄처럼 따뜻한 날이 있듯이 우리 부동산 투자도 좋은 투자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런 투자에 있어서 저희가 도움을 드릴 만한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채널 고정해 주시고 좋은 투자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앞서서 60세 이상 고령층이 아파트 매매 시장에서 강자로 떠오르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 거래 시장에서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60대 이런 분들이 20대, 30대, 40대를 거쳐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하셨으니까 퇴직들을 하시고 이렇게 좀 자금력이 있으신 분들이 좀 상당히 많으시죠. 그런 분들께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라든가 뭐 내가 이제 추후에 노후적으로 투자가 될 만한 그리고 노후와 함께 내가 거주를 할 만한 이런 것들을 많이 선점하시고 보시고 하는데요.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겨울이지만 현재도 그런 수요가 돈이 있는 좀 어느 그 경쟁력이 있는 그런 수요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게 뭐 사고 팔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래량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아직까지는 좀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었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와 같은 이렇게 데이터를 보시면 그래서 있는 분들은 많이 매수를 많이 하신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투자의 정석에서는 이 시간 소개해드리는 매물과 관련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되는데요. 지역번호 02-3424-0724번입니다. 3424-0724번이고요. 샵 8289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신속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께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제작된 것으로 투자는 항상 본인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투자 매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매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1호선과 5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신길역에 인접해 있고요. 2017년 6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층수는 총 8층 중 7층에 해당되는 매물이고요. 대지 면적 13.18제곱미터, 전용 면적 41.86제곱미터입니다. 방 2개와 거실, 주방과 욕실, 베란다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에 형성됐습니다. 실구매가는 전세 시 2천만 원, 월세 시 7천만 원 예상됩니다. 네, 첫 번째 매물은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먼저 투자 포인트부터 짚어주시죠.
네, 투자 포인트 제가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의도 진입이 도보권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의도 직장인들이 출퇴근하는 시간이 10분이면 충분히 여의도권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직주 근접의 정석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아무래도 투자 같은 것들은 이런 매물들은 교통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초역세권 매물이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무래도 우리가 서울시에서 가장 유명한 뭐 투자 지역이라고 하면 당연히 뭐 영등포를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관심 깊게 보시면 좋으실 거라 이렇게 판단되겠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 크게 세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의도에서 진입이 가능하고 초역세권에다가 서울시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 지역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입지 여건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입지 시청자분들께서도 지도를 함께 보시면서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빨간색 부분이 우리 매물 위치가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아까 제가 초역세권 매물이라고 했는데 1호선 신길역과 1호선, 5호선 합쳐 있는 신길역이 도보로 1분 이내로 상당히 초역세권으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겠습니다. 그 밖에 우리가 보시면 여의도권이 아까 진입이 10분 이내로 가능하다 이렇게 포인트 짚어드렸는데 여의도와 가장 가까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리 하나만 건너게 된다면 여의도권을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다 보시면 되겠고요. 노들로라든가 올림픽대로로 타게 된다면 우리 강남권 진입도 상당히 가까운, 그러니까 강남권까지는 10분에서 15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만큼 교통적으로는 사통팔달이 우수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겠고요. 또 주변에 이제 생활 입지적으로 중요한 것들이 있겠죠. 영등포 전통시장이라든가 우리 타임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등 이런 이제 생활 문화적인 쇼핑 문화적인 것들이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실제 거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장점을 보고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세모 표시로 제가 이렇게 좀 표기를 했는데요. 이곳은 이제 학군을 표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투룸 다세대 이긴 하지만 그래도 초등학교 자녀를 둔 이런 수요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초등학교라든가 중학교, 고등학교가 상당히 주변에 많이 분포되어 있고 아이들 걸음으로는 다 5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학군적으로도 우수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우리 생태공원 하시면 우리 한강권, 우리가 한강권은 아니지만 한강 줄기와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 샛강 생태공원이 상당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걸어보니까 도보로 한 5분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거기 가게 된다면 우리 이제 샛강, 우리가 물 같은 것들이라든가 주변 뭐 자연적인 그런 모든 생활, 자연적인 이런 것들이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자연 친화적인 그런 매물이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매물지 옆에 영등포 공원 이렇게 동네에서도 작은 공원들이 이렇게 많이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자연 친화적인 그런 매물이겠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네, 학군도 우수하고 주변에 공원이 있어서 자연 친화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시장이나 대형마트, 백화점이 주변에 있다는 것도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개발 호재 살펴봐야겠죠.
네, 일단 개발 호재는 가장 첫 번째가 중심이 되는 것들이 2030 도시관리기본계획입니다. 제가 전에 매물 설명 때도 가끔 말씀을 드렸지만 영등포의 직접적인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한양, 강남과 여의도와 영등포를 이렇게 삼맥으로 지정을 해서 법정 최상위 계획으로 우리가 좋은 쪽으로 변모를 하겠다 뭐 이렇게 쉽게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인데 주로 이제 여의도와 영등포권은 금융권으로 많이 기능을 확대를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현재도 영등포 와 여의도는 상당히 직장인들이 많이 살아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이런 금융 기업들도 많이 변모가 되고 좋아지게 된다면 상당히 직장 근접을 원하는 수요자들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저희 매물지 신길동에는 아주 직접적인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딱 보여지는 호재는 아니지만 상당히 단계적으로 안 보여지게끔 이렇게 상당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야심차게 진행된 그런 도시관리 기본 계획인 만큼 상당히 집중하셨으면 좋겠다. 이 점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제물포 터널길이 지하가 됩니다. 우리가 서부간선도로라든가 경부고속도로도 지하가 되는 이유들이 상당히 그쪽들이 교통체증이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이게 어떤 식으로 변모를 할까 해서 이렇게 많이 진행이 되는 건데요. 이 제물포길도 신월 IC부터 여의대로까지 이어지는 지하 구간을 우리 지하 1층에는 유료도로, 지하 2층에는 무료도로 이렇게 4차선, 4차선, 8차선으로 해서 상당히 교통체증을 풀어줄 수 있는 교통들이 원활하게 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위에는 공원이 이제 조성이 되게 됩니다. 공원이 조성이 되게 된다면 저희 매물지에서 우리 이 제물포길이 바로 근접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변적으로도 교통은 좋아지고 주변적으로 환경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쪽으로 변모가 되겠다 보시면 되겠고, 세 번째 호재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우리 여의도 재건축에 관한 내용을 좀 전달을 드리겠는데요. 저희 매물지에서 제가 아까 입지 때 일부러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저희 매물지에서 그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는 서울, 저희 나라의 최초의 아파트라 보시면 되겠죠. 서울 아파트라든가 삼부 아파트, 목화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71년도에 지어졌는데요.
이런 아파트들이 아직까지 재건축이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연한이 다가왔고 사업 단계를 지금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의도권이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되게 된다면, 재건축이 돼서 상승이 되게 된다면 상당히 이 주변에 있는 다세대 매물도 동반 집가 상승을 볼 수가 있는, 동반 상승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여의도권에 우리 바로 파크원이라는 그런 건물들이 들어서는데요. 잠실 롯데타워 다음으로 큰 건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물에는 뭐 현대백화점이라든가 그리고 우리 뭐 호텔 시설, 상업시설 이런 것들이 잘 받쳐주게 되면 우리 송파구는 이따 송파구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롯데타워 주변으로 해서 송파동이라든가 문정동, 뭐 이런 서촌동이라든가 이런 동네 자체가 롯데타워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많이 됐죠. 그로 인해서 그거를 한 가지 예로 들면 우리 이 파크원이 지어지게 된다면 이 신길동이라든가 이곳 영등포권도 상당히 집가 상승을 볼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호재다 보시면 되겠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직선거리 1km밖에 되지가 않고 현재도 공사 현장이 저희 매물지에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정리 드리겠습니다.
네, 2030 도시관리 기본 계획을 비롯해서 파크원 공사 재개까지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건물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올 6월에 건축 예정이라 신축 건물이겠어요?
네, 일단은 17년 올해 6월에서 7월 정도에 준공이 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현재는 바닥공사와 함께 기초공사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8층 중 7층, 아주 로얄층이라 보시면 되겠죠. 우리 꼭대기층은 너무 많이 덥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조망권도 좋고 덥지도 않는 로얄층 7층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방 2개, 욕실, 거실, 주방, 베란다로 실평 한 약 13평 정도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게 되겠고, 확정 도면이 나왔기 때문에 무리 없이 잘 진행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는 거의 80% 이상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문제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엘리베이터라든가 CCTV 이런 것도 물론 설치가 되겠고요. 또 옵션도 풀옵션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요즘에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는 내진 설계는 아주 잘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이렇게 지어지는 게 내진 설계다 이런 거 좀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현장을 가게 되면서 아, 이런 것들이 내진 설계구나 이거 많이 느꼈고요. 또 우수 건설회사가 건축을 시공하기 때문에 상당히 튼튼하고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선분양 매물이긴 하지만 추후에 지어진 것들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매물 특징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아파트 못지않은 시설들을 갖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투자 금액 살펴볼까요?
네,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영등포권 치고는 좀 그래도 좀 저렴한 매매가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영등포권 하면 2억 6천대, 7천대 이렇게 많이들 보시는데요. 시평수에 비하면 적당한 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전세는 2억 4천만 원이 충분히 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전세 2억 4천 활용하시게 된다면 전세 시에는 2천만 원 투자, 그리고 월세는 3천에 85만 원이 무난히 될 것으로 보여지겠고요.
대출 금액 1억 6천만 원 활용하시게 된다면 월세 시 투자 금액은 7천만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네, 끝으로 투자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아까 튼튼한 건설회사가 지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직접 오셔서 어떤 식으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꼼꼼히 보셨으면 좋겠고요. 주변 가격 분석은 뭐 물론 하셔야겠다 이렇게 좀 정리 드리겠고, 주변 여의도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다, 직주근접을 띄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로 가까운지 직접 가셔서 꼼꼼히 임장활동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정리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매물 함께 살펴봤고요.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등포구 영등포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1호선, 5호선에 인접한 신길역에 인접해 있고요. 2017년 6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총 8층 중 7층에 해당되는 매물이고요. 대지 면적 13.18제곱미터, 전용 면적 41.86제곱미터입니다. 방 2개와 거실, 주방, 욕실, 베란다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실구매액은 전세 시 2천만 원, 월세 시 7천만 원 예상됩니다. 네, 첫 번째 매물 모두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두 번째 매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매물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송파구 문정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8호선 문정역과 장지역에 인접해 있고요. 2016년 12월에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5층 중 5층에 해당되는 매물이고요. 대지 면적은 24.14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69.42제곱미터입니다. 방 2개와 거실, 주방, 욕실, 베란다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가는 2억 8천만 원, 실구매액은 전세 시 2,500만 원, 월세 시 6천만 원 예상됩니다. 네, 두 번째 매물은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인데요. 먼저 이 물건 추천해 주신 이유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가 다세대 투룸이라고 하지만 보통 복층이 항상 희소성이 있다. 제가 언급을 한 번씩 드렸는데 이런 희소성 있는 구조와 실평이 21평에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매매가 그리고 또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투자 포인트 첫 번째 짚어드리겠고요. 또 문정 법조타운들이 이제 현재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 문정도 이대로 들어서고 있는데 들어서고 있는 만큼 확실하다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확실한 호재가 뒷받쳐주고 있겠다. 이렇게 투자 포인트 두 번째 정리드리겠고, 세 번째는 송파권은 물론 강남권 직장인이라든가 또 회사들도 강남권 회사들이 이 송파권 문정동으로 다소 좀 저렴한 임대료를 찾아서 많이들 직장인들이 몰리는 그런 포인트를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복층형 구조라는 희소성 그리고 평수나 시세 대비 저렴한 매매가를 투자 포인트로 짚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입지 여건 들어볼게요.
네, 송파동 문정동 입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지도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빨간색 부분이 저희 매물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보시면 뭐 문정중학교, 문정초등학교, 문정고등학교 이런 초중고가 상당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학군으로서 상당히 우수하겠다. 우리가 걸어가는 통학적인 아이들 걸음으로는 상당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겠다. 좀 정리를 드리겠고, 주밖에 그 뭐 계룡근린공원이라든가 이런 자연 친화적인 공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문정공원도 있겠고요. 그래서 주변 일대가 상당히 좀 이렇게 녹지 시설이라든가 이렇게 공원 시설들이 상당히 잘 돼 있는 그런 지역이다 보시면 되겠고, 교통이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 문정역과 8호선 장지역이 도보로 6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소 6분이면 초역세권 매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곳 사시는 분들은 8호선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시겠지만 강남권이든 잠실권이든 진행을 할 때 항상 갈아타야 되는 그런 노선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기 살고 있는 주민들 같은 경우들은 그냥 버스를 이용해서 강남권이라든가 우리 잠실권을 이동을 많이 하는데요. 또 우리 장지역 뒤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우리 버스 정류 종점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분들은 앉아서 강남권과 송파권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중교통 쪽으로는 상당히 우수하겠다, 이 점을 보여드리겠고, 그 밖에 가든파이브도 상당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죠. 가든파이브 같은 경우는 웨딩홀이라든가 우리 마트, 그리고 우리 뭐 찜질방이라든가 이런 생활 복합 문화시설들이 한 곳에 몰려있는 그런 건물인데요. 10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가깝게 이용을 가능하겠다 이렇게 좀 정리드리겠고, 그 밖에 뭐 문정 법조타운 호재 설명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법조타운이 걸어서 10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하철 역세권은 10분 거리는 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지만 직장인들 출퇴근 10분 거리는 상당히 가까운 지역이거든요. 그런 점으로 봤을 때는 직주 근접을 뛰는 그런 좋은 입지가 되겠다 보시면 되겠고, 문정 법조타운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냥 신사옥이라든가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이런 회사들이 상당히 걸어서도 10분 정도로 가깝기 때문에 직주 근접을 원하는 그런 직장인들의 아주 좋은 입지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8호선 문정역과 장지역 더블 역세권에다가 녹지도 풍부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개발 호재도 다양한가요?
네, 일단은 호재 가장 큰 첫 번째 호는 법조타운을 설명드리겠는데, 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송파권, 문정동이 송파동, 삼정동, 서청동 이런 곳에 비해서 좀 약간 그나마 저평가가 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학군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입지 설명 때 학군은 가깝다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학군은 가깝지만 학군의 수준이 좀 낮았다 이렇게 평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문정 법조타운이 들어서게 되겠죠. 문정 법조타운이 들어서게 된다면 판사라든가 검사, 변호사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몰리게 됐죠. 그런 분들이 투룸 다세대는 살지 않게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쪽 계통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상당히 모여지게 된다면 학구열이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 가장 고질적인 문정동의 단점인 학군의 수준이 상당히 좋아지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한 가지 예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목동 같은 경우는 강남 다음으로 현재는 학군이 좋다 하는 곳이지만 예전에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목동의 여의도권, 금융권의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게 되면서 그쪽 자녀들이 이제 학구열이 높아지게 됐죠. 그래서 목동이 지금 학군 하면 저희 나라, 저희 서울시에서는 두 번째로 가는 학군이라 보시면 되겠는데 이거 문정동도 그와 함께 똑같이 학군이 상당히 좋아질 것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의도 금융권 직장인들이 아까 많이 모이는 목동과 비교를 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가락시장 같은 경우, 가락시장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분도 많이 아시는 그런 시장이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현대화로 변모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락시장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지어져서 뭐 악취라든가 교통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한 번에 이렇게 건물을 이제 철거를 해서 지어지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상당히 좋은 쪽으로 차량 진입이라든가 건물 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좋은 쪽으로 변모가 되면서 주변 환경 자체도 상당히 좋아졌다 보시면 되겠고 예전에 가셨던 분들이 지금 현재 가락시장을 가시게 된다면 상당히 좋아졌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주변 환경이 좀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이제 뭐 경부 호남 고속선이라든가 뭐 경부선이라든가 이런 선들을 이어주는 SRT가 또 수서역에 이제 개통이 되었죠. 그래서 개통이 되어서 호재라 말씀을 좀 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그래도 이곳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서 우리가 서울역 일대가 상당히 주변 일대가 상당히 비싸죠. 그만큼 이렇게 교통 중심적이 딱 받쳐주게 되니까 이 수서역 부근에 우리 가락동이라든가 우리 문정동 이런 송파구 일대도 서울역처럼 상당히 좋아지지, 중국권처럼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겠고요. 또 국제교류 복합지구, 우리 삼성동부터 잠실까지 이어지는 이런 국제 교류 복합지구 개발도 상당히 호재로서 상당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집가 상승을 볼 수 있는 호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모두가 변모가 되고 이제 호재가 이제 거의 완성이 된다면 추가적으로 우리 송파구 문정동의 집가 상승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개발 호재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이번엔 내부 구조도 궁금합니다. 건물 특징 분석해 주시죠.
네, 일단 복층이기 때문에 5층 중에 5층에 위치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망권이 상당히 우수하겠고요. 우리 향은 정남향 매물이기 때문에 상당히 따뜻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2개, 욕실, 거실, 주방, 베란다, 그리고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밑에 층은 실평수가 12평, 위에 층은 실평수가 9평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층하면 다소 좀 낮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상당히 180 정도 되는 성인이 서도 충분히 머리가 안 닿을 정도로 복층 구조가 높기 때문에 상당히 장점이 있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겠다 보시면 되겠고요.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 주차는 100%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엘리베이터라든가 CCTV 그리고 고급 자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마감이 되어 있고 옵션은 풀옵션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세탁기랑 냉장고, 세탁기 이 모두가 잘 구비가 되어 있다. 빌트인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또 복층 구조이다 보니 아무래도 젊은 층이 좀 좋아하는 그런 구조와 인테리어를 하고 있겠다. 이렇게 정리 좀 드리겠습니다.
네, 실평수 21평형의 복층형 구조인데요. 풀옵션인데다가 인테리어도 깔끔해서 신혼부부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금액은 어떻게 되나요?
네, 투자금이 일단 2억 8천만 원이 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우리가 송파동 투룸 다세대 시세 자체는 2억 7,500에서 2억 8천 정도 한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실평수가 21평인데 2억 8천이라는 것은 상당히 저렴한 매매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세 시에는 2억 5,500만 원이 충분히 맞춰질 것으로 보여지겠고 그렇게 된다면 전세 시에는 2,500만 원 소액 투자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월세 시에는 5천에 90만 원이 충분히 맞춰질 것으로 보여지겠고요. 대출 금액 1억 7천만 원을 활용하시게 된다면 실투자 금액은 6천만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매물도 모두 살펴봤습니다. 네, 끝으로 무료 세미나 소식 소개해드릴게요. 네, 2017년 부동산 전망에 따른 투자 종류와 방법이라는 주제로 1월 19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강남구 논현동 203-1 거평타운 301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023424-0724번으로 전화 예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